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죠?
네.
네.
이십오 일
이십오일인데 무슨 날이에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뭘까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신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탄신이라고 믿으면요, 실질적인 날짜가 안 맞아요.
아멘.
내가 그 신학을 우리가 공부를 하고 뭐 하다 보면 이따가 얘기하다 보면은 성경에는 분명히 동박 박사가 올 때가 언제랬어요?
동박사 여기 열차
양들이 어떻게 됐어요?
양들이
양들을 칠 때요. 근데 지금 십이월 달에 양을 칩니까?
아니요?
맞지 않잖아.
바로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그쪽 더운 나라에는 양을 치겠죠.
더운 날에 안 해요. 이스라엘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팔레스타인에.
이스라엘, 그래 이스라엘은 덥, 덥잖아요.
예, 예. 안 더워요.
사막으로 치네.
지금 그 나라하고 우리나라 차이가 삼 개월인데 그 성경 지식을 우리가 지금 제대로 배우지를 않아서 그래요. 자, 그러면 내가 오늘 다른 거 하지 않고 예수님이 이 땅에 모습으로 성육신을 했는데 말씀이 육체가 되어 오셨다고 했는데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해 예배드리는 것이 기독교의 절기입니다.
네.
우리 모두가 예수님 탄생을 기뻐하면서 예배를 드려야겠죠? 이 구세주 메시아가 세상에 오신 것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 있고 누가복음에 있고 공관복음서에 다 있는데 이 마태복음에 보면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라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함이라.
아멘.
성탄절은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나라와 동족을 초월해서 어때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절기잖아요.
예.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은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마리아 남편 요셉에게 나타난 천사의 말씀을 가지고 구세주가 세상에 오신 이유와 배경에 대해서 잠깐 좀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천사가 와서 요셉에게 들려준 소식은 뭐라고 그랬어요? 두 가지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첫째는 이십 절과 이십삼 절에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하심이라.
음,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보여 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이라. 그런데 예수님이 나시기 전 몇 년 전에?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이 이루어진 상태를 예언한 겁니다. 먼저 여러분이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시대순 이사야 예언부터 한번 다뤄보면 소망의 예언입니다. 인용한 예언의 말씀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십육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여기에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 이사야에서는 두 번 칠 장 십사 절 팔 장 팔 절입니다. 그래 본문에 또 한 번 더 나타나는데 다른 곳에서 한 번도 사용되지 않고 있어요. 과연 임마누엘은 누구일까요? 그분은 어떤 분일까요? 그 답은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에 정확히 밝히고 있는데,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뭐라고요? 기모자라. 기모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인가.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예.
이렇게 했어요. 즉 이사로부터 수세기 지난 천사가 한 여인의 꿈속에 나타난 그 예언의 궁극적인 성취가 임박했음을 전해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옛날 이사야의 예언 속에 담겨져 있는 그 강대한 가치를 성취시키기 위함인데, 이것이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위하여 정차 앞으로 태어날 분이 어떤 분인가? 첫째로 기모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이하고 묘한 자라는 뜻으로서 주님의 가르침과 사역, 탄생과 죽음, 부활과 승천, 이 모든 이들이 기묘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로 모사라고 했는데 온갖 피를 잘 내는 자를 의미하는 것으로 잠언의 지혜와 동일시를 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넷째로 영존하신 아버지란 말씀은 영원한 뭐라고요? 보호자라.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계시록 일 장 팔 절입니다. 그 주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으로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분입니다. 다섯째로 평강의 왕으로 묘사된 것은 주님께서 참된 평화를 가져오신 분이기 때문에 인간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했을 때 주님께서 친히 화목제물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참된 평화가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 임마누엘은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누가고요? 여기에 앉아 계신 한 분 한 분마다 같이 계신다는 뜻이에요.
아멘.
임마누엘은 그의 백성 가운데로 오셔서 낮아진 상태에서 그들과 고락을, 고통과 고상을 같이 하면서 나눈다는 뜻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놀라지 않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우리 인간들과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까? 인간 세계에 무슨 낙이 있으며 무슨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오시려고 했느냐는 겁니다. 그 답은 단순해요. 바로 임마누엘이시기 때문입니다. 고통 많고 슬픔 많은 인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얘기입니다. 요셉은 이러한 천사를 선포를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마리아는 그 말씀을 듣고 찬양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사실을 듣고 믿었기에 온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열한 제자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들은 이들보다 더욱 믿기가 쉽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은 하나님의 계획이 수세기에 걸쳐서 실행되어 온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계에 널리 전파해야 될 뭐가 있다고요? 책무가 있는 거예요.
네.
천사의 예언을 성취 예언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뭐 할 자라고요? 구원할 자라. 이 십일 절에 그래서 구원할 자예요. 자기 백성을. 그래서 성경은 한, 한날에 보통 목수에 불과했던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며 곱고 진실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요셉의 약혼여인 마리아는 옛부터 내려오는 히브리인 아름다운 풍습에 따라 요셉과 암나를 약속한 여인입니다. 어디 사람이라고요? 히브리인이에요. 이러한 약혼기에 거룩하고 신비한 이적이 생긴 겁니다. 그것은 마리아가 뭐 했다고요?
아멘.
잉태를 한 거예요. 신랑을 보기 전에.
응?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 삼십 절 보면 마리아가 잉태하기 전 가브리엘 천사 중에 수태고지가 있었어요. 요셉이 마리아와 정혼을 가만히 끊고자 할 때에 천사가 현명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뭐라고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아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 알려줌으로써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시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요셉에게 현명하여 전해준 천사의 말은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뭐라고요?
예수라.
예수라 하라. 예수란 말은 그 당시 흔하고 평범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예수란 구원자를 의미하는 히브리 이름인 여호수아의 헬라의 이름입니다. 이거 헬라의 이름이에요. 음? 그래서 천사는 바로 그 이름을 아이에게 주라고 한 겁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자기 백성은 어떤 자입니까? 한마디로 압착당하고 유린당하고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백성들이요, 참 목자를 잃은 어린 양들이었던 겁니다. 응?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뭐 한다고요? 구원할 자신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일적인 것과 싸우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마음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는 마음의 죄에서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의 해결자로 오신 겁니다.
아멘.
이렇게 볼 때 천사가 요셉에게 예수라는 이름을 아기에게 주라고 한 이유는 오직 예언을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역사한 겁니다. 그런데 그 예언은 이루어져 예수님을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고 그 백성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죄를 씻기 위해서 대신 뭐를 지셨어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과 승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겁니다. 오늘날, 아니 지나간 세대와 오는 세대에 있어서 이름만큼 수없이 불러주고 흠먹고 찬양받을 이름은 없을 겁니다. 우리가 구세주는 이렇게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처녀의 몸에서 탄생하사 인간의 삶 속에서 돌아오심으로써 임마누엘 대한 소망을 완전하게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영원한 통치를 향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인간 예수를 통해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사 왕국을 건설하시고 영원토록 그 왕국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함으로 성탄의 기쁨이 온 세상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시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헤롯이 베들레헴의 지방에 있는 어떻게 해요? 두 살 이하는 다 죽였습니다. 두 살 이하는 다 죽였어요. 그 핏덩이 난 애들까지 다 죽였어요. 그런 희생이 있음으로 인해서 누가 있다고요? 예수가 탄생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이오를 통해서 일제 삼십육 년을 통해서 우리가 남과 북이 갈려져 있는 상태에서 사상 경쟁으로 인해서 북한에 교회가 몇 개가 있는지 아십니까? 북한에.
북한의 어, 봉수교회, 봉수교회.
응? 우리가 육이오 터지기 전까지, 전쟁 일어날까지 몇, 천, 몇 개가 있었는지 아시는 분?
천 개.
아니요.
북한이 훨씬 더 교회가 많았습니다. 남한보다. 남한
삼만 이천육백이십이 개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이오가 나고 나서 김일성 정권이 잡고 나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다 죽었어요.
말살시켰어.
다 말살, 다.
다 없습니다.
다 말살.
봉수교회요? 교회가 아닙니다. 그런 거기는 사도신경을 김일성 사, 주석을 갖다가 하나님 이름으로 바꿔놓고서 기도합니다. 그게 어떻게 사상의 교회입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탄절이 그냥 성탄절이 아닙니다. 베들레헴에 있던 그 지역에 많은 아이들이 두 살 이하가 다 죽어서 피를 흘렸던 겁니다. 여러분의 그 고통과 고통의 일이 우리가 홀리데이, 홀리데이 뭐 여러 가지 미국에서 쓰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성탄절을 미국에서는 성탄절이 없었어요. 누가 있을 때? 미국의 흑인 대통령 누구요?
오바마?
킹, 무슨 킹?
오바마 있을 때는 성탄절을 무시했습니다.
어, 오바마.
네, 침대.
다 없앴습니다. 십계명을 다 떼어냈습니다. 국회의사당에서 교회에 기도를 못하게 했습니다. 그것을 크리스마스를 갖다가 뭘 했어요? 홀리데이. 장사 속으로 다 돌렸어요.
전직 대통령이었던 클린턴이 다시 십자가 계문을 발표했고 기도를 할 수 있겠고, 기독교가 뭐 했는지 알아요? 기도를 못하겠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씨비에스 방송국 자리에 가서 예배를 많이 드려봤죠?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해요? 마이크 달고 시계 떠들면 어떻게 해요? 옆 사무실에 방해된다고 마이크로 와서 끄고 방해 부리지 않았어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못하게 예배를 드리고. 그게 누구 수단이에요? 전부 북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들이에요. 좌파들이 거기를 다 관리를 다 하고 있었어요. 어? 내가 일본 선교 갔다 오고 와서 보니까 설교를 하는데 와서 마이크를 끄고 뭐 어쩌고 그래요. 그래서 보라시를 갈겨버렸어요. 나는 강합니다. 그렇게 하고서 그 사람들 해와 경찰서 다 남겨버리고 중앙정보부로 통해서 씨비에스 방송실의 기독교 방송 건물에 왜 좌파들이 와서 다 접히냐. 걔들 다 유치장에 갖다 다 집어넣었었어요, 내가. 그러고 나니까 조금 예배를 드리고 형성돼 있는데 내가 또 어디 갔다 와 보니까 또 마찬가지예요. 이 기독교 사상에 있어서 내가 여기 와서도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최명 목사님 들었죠?
네.
여기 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속에 뭐가 필요해요? 간절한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전해야 되고 여기에서는 하나님 말씀에 다른 일 필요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전하고 찬양을 드리고 기쁨이 있으면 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 정치적으로 요번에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국가를 걱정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유튜브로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나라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응.
전부 탄핵하자고 어떻게 됐어요?
박근혜 탄핵.
막 가서 길거리고 뭐고 천주교 신들을 우리 기독교의 개혁적 다른 교파가 따로 있어요.
아멘.
개혁교파라고. 거기 애들 목사들의 백여 명이 또 띠를 데리고 와서 윤석열 탄핵하자고 한 주가 불과 일곱 배가 안 돼, 일칠, 일백 안 됐어요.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은 북한 사상을 받고 단파 방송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자기들의 경제적 여건을 갖다가 노력하지 않고 꼼꼼한 파라고 잘못된 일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반대하고 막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반대가 난 거예요.
우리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찬양을 부르고 말씀을 읽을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중국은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중국은
중국은
교회 같은 것이 만 이천팔백 개가 문 다 닫았습니다. 우리 선교사를 다 쫓겨나왔습니다. 이게 어떤 현황이 나올까요? 여러분들이 남북 통일이 몇 년 있다가 뭐 언제 됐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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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불과 내일에도 될 수 있어요.
아버지 아버지
갑작스럽게 변화가 올 수가 있어요.
아버지 아버지.
지금 우리 평양에 뭐 유튜브 띄워도 괜찮아요. 우리가 만 구천팔백 명이 미국 병사들, 세계 병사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시 또 들어왔어요. 군함도 들어오고 배도 들어오고 모든 것이 직결다 했습니다. 오함대목으로. 왜 그렇겠어요? 지금 외국에 나가 있으면요, 대한민국에 불안해서 살지 못한다고 외국 사람들은 그럽니다. 그런데 와서 기자들이 와서 보면 대한민국같이 평화로운 날이 없어. 정말이요. 전철 타도 평안하고 신문 읽고 카톡 보고 뭐 하고 어디를 가도 자유롭게 다니면서 커피 마시고, 응? 책을 보고 뭐라도 한국을 다 하는데, 이려 미국 같은 데서는 불안을 초조하는 거예요. 교포들은 우리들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근데 여기 계신 우리 목회자들이 이려 각성을 하지 않아요. 저는 미국 오십 개 주의 케이씨씨의 크리스찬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국회의사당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고서 우리 찬양하고 모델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 요번에 또 김치축전하고 또 요번 일월 십일 날 십일부터는 엘에이에서나 뉴욕에서 또 여러분들의 국가 선양을 또 합니다. 우리 국가가요, 어떨 만한 있는지 아세요? 유엔에 가서 말씀을 전할 때 외국어 할 생각 마세요. 괜찮아요. 한국어가 바로 공동 통역이 됩니다.
아멘.
한국어가 세계 공통어가 됐습니다.
아멘.
세계 공통어로다가 유엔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영어하고 한국 코리아가 노스 코리아입니다. 북한, 북한 거가 아니고 한국 코리아가 세계에서 공통어로 됐습니다.
한국은 그런 곳.
여러분들이 이제 공항에 어디를 가 보세요. 패스포드 갖고 미국 패스포드 더 우대해요. 이제는 존경받는 나라가 됐어요.
아멘.
우리나라 국력이 요번에 이제 어떻게 됐어요? 수출 무역이 어느 정도 나가냐면은 전에는 요걸 두 개를 샀던 물건인데 이제는 경계가 없어가지고 요거 하나밖에 못 살 형편이 됐었어요. 쉽게 말해서 뭐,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가 석유국이 됐어요. 석유, 석유 수출하는 나라가 됐어요.
아멘.
석유를 뽑아 올려서 수출하는 제조국이 돼버렸어요.
음.
우리나라는 재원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세계에서 제일 관리를 우선권으로 하고 있는 지중해 파나마 운항도 우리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우리나라 겁니다.
아멘.
앞으로 백 년 동안 우리가 관리합니다.
그래.
그뿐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무기를 수출하는 것이 세계에서 어느 나라에서 독일에서 만든 전차보다 더 좋고 실질적으로 작전했을 때 북한 거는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떨어지는데 우리는 삼 센티미터 안에 정확히 목표가 떨어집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전쟁에 걱정하지 마세요. 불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양만 드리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라고요?
아멘.
뭐라고 그랬어요? 이 시대에 쓰는 뭐라고 그랬어요?
전도자.
이제는 세계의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 세계 인구가요, 우리나라가 지금 오천만인데 일본이 일억 천이백만입니다. 그래서 경제가 우리보다 앞섰는데 이제는 작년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경제가 십이 퍼센트가 앞섰습니다.
아멘.
무슨 얘기 아세요? 일본의 아파트 값하고 우리나라 아파트하고 서울의 아파트 값하고 차이가 이렇게 됩니다. 일본에는 아파트를 샀으면요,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산 가격에서 삼십 퍼센트가 빠집니다. 아파트 구매 산 가격에서. 그런데 우리는 아파트 산 가격에서 몇 프로가 올라와 있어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는 여기서 저 쌀이 없어서 굶는 사람 손 들어봐. 없죠? 정부에서 집이 없다면 엘에이치 아파트에서 일억 이천오백에 전세 대출을 해주고 뭐를 해서 살게끔 해주잖아요.
아멘.
우리나라 같이 여러분들에게 모든 체계적인 것이 갖춰져 있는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해준 나라가 세계에서 몇 나라 안 됩니다. 이 한국이 얼마나 행복한 나라인지 모르시죠?
아멘.
한번 나가보시면 알아. 비행기를 타고 스위스를 가든지 덴마크를 가든지 영국을 가든지 독일을 가든지 노르웨이를 가든지 어디를 가더라도 한국같이 교통이 편리한 적이 없어요. 우리는 지하철을 연결해서 어디를 다 갈 수 있어요. 환승이 다 되고.
아멘.
근데요, 미국만 가도 뉴욕에서 전철이 연결이 안 돼요. 가는 탄 곳 내리면 또 요금을 바로 청구해서 내야 되고 이부증 삼중으로 청구가 돼요. 화장실 가도 영국 같은 데 가면요 돈 다 내야 돼. 응? 음료수 마시려는데요, 이 음료수가 우리는 이거 아무렇게나 마시잖아요.
네.
독일 같은 데 가서는 이 물을 못 마셔요. 왜 그럴까요?
그렇지.
전부 석회 물질이 나와서 그쪽 나라는 다 그래요. 유럽 쪽은. 그래서 이런 맥주가 발달된 거예요. 맥주가. 맥주가 발달된 거예요. 포도주가 발달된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어떻게 해요? 한국에서 나는 모든 식품들이 최고의 건강식품들이에요.
아멘.
저기 앉으신 분이 자연치료사에서 모든 것을 다 치료해요. 병원에서 못 고치는 암덩이라든지 적자프레스는 그걸 치료를 한다. 그러면 우리에게 각자 어떤 능력을 받았어? 어느 분은 찬양을 하시고 어느 분은 뭘 해요? 능력을 행하시고 방언을 말씀하시고 치료의 은사가 나타나고. 그래요 안 그래요? 아까 저 저런 했잖아요. 나는 이 나라에 돈을 받아놓은 사람이 거꾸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다 달라요. 무엇을 할 건가? 어떻게 일을 할 건가? 이제는 소망을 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행복한 나라를 다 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지금 대한민국이요, 지금 하버드 대학이고 일본,
왔어요.
독일, 영국 각 대학에서 일 등 하는 사람 다 코리아입니다.
아멘.
이스라엘보다도 아이큐가 얼마나 높은지 알아요? 십팔 퍼센트가 높아요. 그걸 믿어요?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원주에 와서 어디에요? 강릉에 와서 대학을 세웠잖아요. 대학을 세워갖고 그, 그, 그 자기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비행기 두 대를 띄워가면서 영국을 지켜주고 있다고.
여러분 자식들을 지키겠어요? 안 지키겠어요? 누구를 위해서 배고프고 참고 굶겠어요? 저도 지금 저 두레 신강 두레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어제 자, 저녁에 자고 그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이 무엇하면 젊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생각이 달라져야 되고,
아멘.
이제는 전에는 미국에 왔을 때는 숙달되고 뭐 할 때 왔을 때는 걸음도 부지런하고 말씀도 했는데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걸음도 조용히 목사 돌아가시기 전에 똑같은 행동을 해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챙겨주세요.
아멘.
옆에 있는 사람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고, 당신을 위해 선생님이고, 당신을 위한 조언자가 되시는 거고, 당신을 위한 친구가 되시고 같이 동행자가 됩니다.
아멘. 아, 아멘.
여러분들의 목회에 훌륭한 여러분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고 우리가 서로 돕고 감사함으로 나의 스승이다 생각하시면 서로 의뢰해 주시고, 이 크리스마스의 예배에 많은 분들이 설교를 하고 대안을 해줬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내가 설교를 하려면 아직 멀어서 설교를 안 했어요.
네. 아멘.
설교를 하려면 그 목적성이 있어서 해야 되는데 난 간단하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멘.